어, 여기 북나무가 있고, 어, 여기 영장산 중간인데요. 이 다른 데서 보기 힘든 참죽나무가 많네요. 이렇게 참죽나무, 예, 참죽나무가 많아요. 주변에 흔히 가죽나무는 흔히 볼 수 있는데 참죽나무는 그렇게 흔하게 보기는 어려워요. 물론 시골 가면 많겠지만. 그래서 가죽나무와 참죽나무는 좀 달라요. 참죽나무는 각 지방마다 자꾸 다른 이름으로 불리우니까 이 꽃말이 그 누명이에요. 이게 누명, 자꾸 누명 쓴다 해서 누명. 그런데 참죽나무 잎의 특징 좀 볼까요? 참죽나무 잎의 특징을 보시면, 자, 한번 볼까요? 자, 봅니다. 참죽나무 잎의 특징을 보면 전 잎이, 잠깐만요. 전체적으로, 네, 전체적으로 잎이, 어, 잎이 전체적으로 잎 가장자리에, 전체적으로 잎 가장자리에 미세한 결각이 있어요. 이렇게 보여요? 예, 있네요. 미세한 이렇게 잎 가장자리에 미세한 결각이 있는데 가, 잎 가장자리 전체적으로 미세한 결각이 있어요. 그런데 가죽나무는 여기 잎자루, 이, 이 부분을 잎자루라고 그러는데 잎자루 근처에서 한 이 정도까지 결각이 뚜렷한 두 개가 있고, 뚜렷한 결각이 한 두 개 정도 있고 나머지 매끈해요. 그게 가죽나무예요. 그래서 참죽나무하고 가죽나무는 그렇게 구별하고, 물론 열매도 많이 다르게 생겼는데, 어, 참죽나무나 가죽나무나 봄에 그 새순이 나오면 나물로 많이 즐겨서 먹죠. 예, 실제로 좀 맛있어요. 그, 이 참죽나무와 가죽나무 말고 북나무, 온나무, 개온나무 뭐 또 이런 것들도 잎이 비슷한데, 아, 온나무 종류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요. 참죽나무와 가죽나무, 오늘은 이 두 가지 구별법만 설명했습니다. 정리합니다. 참죽나무는 잎 가장자리에 전체적으로 아주 미세한 결각이 있고, 가죽나무는 잎자루 근처에 뚜렷한 결각이 한 두 개 있고 나머지는 매끈합니다. 지금까지 참죽나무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